안녕하세요. 유튜브 동그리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바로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생각하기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기독교 하면은 보통 말씀의 종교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하고, 또 수행의 종교 하면은 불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이 원불교는 어떤 종교인가, 어떤 키워드를 내세워서 얘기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오늘은 원불교의 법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일요일날 오전이 되면은 일요일날 오전에 집을 나서는 신앙인들이 많이 있죠. 원불교도 마찬가지인데, 원불교는 교당이라는 곳, 제가 지금 있는 곳이 교당인데, 이 교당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이 법회를 이렇게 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일요일날 오전에 이렇게 주로 이렇게 법회를 보죠. 이 법회 내용이 어떤 것인가 굉장히 궁금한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원불교에서 일요일날 법회에 가면 뭐하냐 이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저는 뭐 매일 여기 있으니까 뭐 그거 궁금하지 않죠. 그래서 오늘은 이 법회 내용에 대해서 조금 공개해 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근무했던 곳에서 이제 법회 이제 내 그 법회 보라고 하는 식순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뽑아와서 여러분들에게 좀 통계적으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평균적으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법회 식순이라는 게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대략 이제 법회는 이제 한 시간에서 한 2시간 정도, 한 2시간 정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이 법회를 하는데 도대체 원불교의 법회는 뭘 합니까? 궁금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식순을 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오늘은 제가 좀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묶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 식순을 다 토대로 좀 제 나름대로의 생각을 정리해 본 거예요. 이제 첫 번째, 교당에 딱 와서 법회를 시작하면 한 중반부까지는 거의 내 마음을 안정시키는 그러한 것들을 많이 해요. 종을 치고 시작을 해요. 그리고 원불교에서 믿는 이 신앙의 대상, 이 법신불전 이제 헌배를 함께 이제 절을 올려요. 그리고 이제 명상, 입정, 정을 하고 이제 기도, 뭐 이런 독경, 뭐 원불교 독경이 있습니다. 뭐 성가, 뭐 설명 기도, 뭐 심고, 뭐 이렇게 계속해요. 이게 다 내 마음을 고요하게 좀 안정시키는 그러한 기능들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는 주로 이 종교를 믿는 사람들이 신앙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신앙하는 마음이 이렇게 나타나고 명상을 함께 하면서 같이 이제 기도를 하고 원불교에서 하는 독경도 하면서 그런 마음의 안정을 계속 이렇게 얻어가는 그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두 번째 내용은 이제 마음의 원리, 우리는 이제 마음 공부를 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 마음의 원리를 이제 배우는 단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이제 법어봉독, 뭐 이렇게 일상수행의 요법, 그다음에 설법, 뭐 등등 뭐 강연도 있을 수 있고, 뭐 각자의 공부한 얘기를 하는 공부담, 뭐 감상담, 뭐 이런 것들도 있을 거예요. 이때는 이제 원불교 경전을 같이 먼저 읽어요. 경전, 원불교도 경전이라는 게 있죠. 경전을 같이 읽고, 또 그곳에 계시는 담당 교무님의 이제 설교, 한 주의 설교를 시작되는 거죠. 이 시간이 법회 시간에서도 제일 긴 것 같아요. 뭐 1시간 하시는 분도 뵙고, 짧게 하시는 분들 30분 하시는 분들도 본 것 같아요. 말 계속 하시다 보니까 길어지는 분도 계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두 번째 부분이 이제 마음의 원리를 배우는 그런 시간이고, 이제 세 번째가 다가오는 또 다른 한 주, 이제 시작되는 한 주를 시작하는 그러한 마음의 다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성가는 중간중간에도 이제 원불교 성가가 있어요. 그리고 묵상 신고, 공고, 뭐 등등 이렇게 되는데, 이제 마무리 시점에, 법회의 마무리 시점에 이제 쭉 들어가는 거죠. 이 시간이 제일 짧아요. 이제 내 마음이 이제 법당에 와서, 교당에 와서 이제 마음 공부를 해서 내 마음이 이제 굉장히 그런 그 신앙심으로 이게 충만해졌어요. 풍부해졌어요. 이 상태에서 새롭게 이제 일주일을 또 맞이하는 거죠. 뭐 한 주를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자, 뭐 이렇게 구호를 하는 교당도 있고, 어떠한 뭐 이런 함께 이제 뭐 하는 액션 하는 교당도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1시간 정도에서 2시간 정도까지 이제 소요가 되는 걸 이제 법회를 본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또 보니까 원불교도 이제 말씀의 종교인가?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개인 개인의 이런 그 수행을 하는 공부를, 마음 공부하는 거를 법회 시간에 나누는 것도 조금 없죠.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이제 모임 교화단 단회라고 해가지고 이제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단회를 해서 내가 어떻게 일주일 한 달 동안 살았는지, 또 내 마음 공부 일기도 발표하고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회화 시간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법회 때는 이제 거의 대부분이 제가 얘기했던 그러한 식순, 법회 식순에 대해서 가게 되면서 법회가 끝나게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요, 이제 원불교에서 보는 일반적인 법회에 대해서 저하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뭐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원불교 법회의 어떤 킬링 포인트가 뭔가 이런 것들을 조금 다 다른 것 같아요. 원불교 교도 신자들은 교당에 와서 법회 이렇게 쭉 보면은 나는 어떤 그런 기도하는 부분이 너무 좋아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교무님의 설교가 정말 중요하다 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제 법회에 대한 분위기, 또 성가 뭐 이런 것들 다양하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나만의 킬링 포인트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 청년들은 이런 법회 식순대로 또 안 보기도 해요. 조금 다르게 많이 봅니다. 왜냐하면은 요즘 청년들에게 맞는 이런 시대적으로 법회 식순이 조금씩 변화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동그리와 함께 법회 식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